인천 섬탐사 덕적도 탐원들이 지금 선미도가 앞에 보이는 덕적도에서 각자 개인별로 자료를 모으고 있습니다. 덕적도 낙타바위 뒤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앞쪽하고 조금은 다른데 아실 수 있을까요? 예, 여기는 소야도에서 물이 빠지면 길로 건너갈 수 있는 섬이라고 합니다. 저 섬에서 물이 빠지면 그 옆에 섬까지 걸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육지에서 3.1운동 3월 1일 날, 그리고 이제 뭐 날짜를 조금씩 달리해서 독립운동을 했는데 섬이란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올 때는 되게 짧게 왔지만 예전에는 뭐 5시간, 그 당시에는 아마 한 10시간 이상 배를 타고 왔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4월 달에 독립운동을, 만세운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엄청 빠른 시간에 이 독립운동, 그쵸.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동네가 그러니까 정말 그 옛날에도 되게 뭐라 그럴까, 되게 그러니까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당시에도 되게 육지하고 교류들도 되게 많았고, 아까 교회 같은 경우도 100년도 넘었고, 그러니까 그 뭐 공부하러 나간 사람들도 많았고, 저희 부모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방학 때 오잖아요. 그러면 그냥 방학 때 있는 게 아니라 그 자기가 다녔던 국민학교 거기에서 모여서 야학도 하고 그다음에 연극 이런 걸 하셨대요. 그러니까 신문의 상록수 같은 상황이 여기에서도 그대로 있었던 거고, 여기 아까 그 해서 붙잡혀 가셨다는 선생님들도 외지에서 오신 분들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선생님 하셨던 분들이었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 동네 자체로 주축이 돼서 그런 것들이 계속 이후로도 진행이 됐던 거죠. 그래서 아버지 앨범을 보다 보면 정말 옛날 사진에 연극하는 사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엄마 아버지도 동네가 다르거든요. 엄마는 여기고 아버지는 서포리예요. 그리고 어떻게 알았어요 했더니 그 방학 되면 와서 그 연극하고 그다음에 덕우회라고 덕적에서 인천으로 유학 간 덕우회.
그래.
예.
<laughs>
모이면 뭐 몇백 명이었다는 거예요. 그 시대에.
그 정도로 섬인데도 오히려 또 학구열도 높고,
예. 그쵸. 예, 예. 그래서 사진을 뭐 여기 부둣가, 우리 아까 배내린 부둣가에서 그 유학생들 딱 서서 사진을 찍기도 하고, 인천의 월미도 조탕을 대다 놓고 찍기도 하고, 그 동산고등학교 그쪽에서 모여서 그 어디 알람별장인가요? 그 뒤에 전도관 있는 그 건물이 뒤에 배경으로 들어간 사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놀란 거예요. 그 해방되기 전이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그만큼 경제적으로도 뒷받침이 됐다는 거지.
그쵸.
그게 우선인 것 같아요.
예, 예.
경제적인 것이.
그러니까 근데 더 저기 한 건.